편리성이에요.
편리성.
예, 자동 증빙에서 세금 계산서나 이런 부분을 직접적으로 가져오기 때문에 저희 고객의 80%는 지금 경리나라를 지금 다 쓰고 있어요. 보통 거래처 같은 경우에는 뭐 제일 많이 하는 게 금융과 급여, 매출 매입 이 세 버튼을 제일 많이 쓰죠. 예, 그리고 거기에 따른 이제 요즘은 SNS 매출이 많으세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마트도 있고요. 요식업도 있습니다. 저희는. 근데 요식업은 SNS 매출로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을 네, 쿠팡, 요기요, 배민 이런 거를 다 저희가 끌고 옵니다.
아, 쿠팡이라든가 그런.
그래서 그런 부분이 경리나라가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갖고 와가지고 저희가 다 데이터 취합을 하고 다 회계전표 만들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세무기장 가기 전에 그 경리 업무를 전담으로 진행을 하고 세무사와 같이 소통을 진행을 하고 있죠.
아, 그 중간 다리 역할을 하시는.
네, 중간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한 20여 고객들이 지금 기업에 지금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고요. 경리나라는 사업을 시작하면서 바로 도입을 했어요. 왜냐면은 저희 고객들이 실질적으로 뭐 이카운트나 경리나라나 그 다음에 얼마예요, 더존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쓰고 계는데 제가 볼 적에는 경리나라가 저희가 관리하기도 제일 편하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고객들한테도 저희가 적극적으로 권유를 해드리고 경리나라를 좀 쓰시라고 좀 안내를 드리고 있죠.
보세요.
편리성이에요.
편리성.
예, 자동 증빙에서 세금 계산서나 이런 부분을 직접적으로 가져오기 때문에 저희 고객의 80%는 전 경리나라를 지금 다 쓰고 있어요. 엑셀, 최소한에서 엑셀은 쓰시는데 저희 고객들이 기존에 어떤 고객 같은 경우는 한 두세 개 프로그램을 써보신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근데 회사랑 안 맞다 라고 하시고, 저희는 이 프로그램이 지금은 시중에 나와 있는 프로그램이 스탠다드형이지 않습니까? 이거를 어떻게 응용해서 쓰느냐가 제일 관건인 것 같아요. 근데 경리나라는 그런 부분에서 엑셀 버전에서 그러니까 가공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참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저희는 저희 고객들은 전 메뉴를 다 써요. 예, 그 전 메뉴를 다 쓰기 때문에 어떤 뭐 금융만 쓴다던가 세금계산서만 쓴다던가 이런 게 없습니다. 저희는 기타 영수증에서부터 뭐 인사급여, 뭐 그다음에 금융, 뭐 모든 메뉴를 거의 다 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또 기업이 어떤 체계화되는 작업을 이루어질 수가 있으니까요. 고객분들이 실질적으로 어떻게 회사에 대해서 적용을 해야 되는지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예, 그런 부분에서는 좀 가이드를 제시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경리나라가 제일 파워풀한 게 또 매니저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니저 분들을 또 방문하셔서 또 2차 교육을 또 할 수 있게끔, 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거래처 같은 경우에는 뭐 제일 많이 하는 게 금융과 급여, 매출 매입, 이 세 버튼을 제일 많이 쓰죠. 예, 그리고 거기에 따른 이제 요즘은 SNS 매출이 많으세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마트도 있고요. 요식업도 있습니다. 저희는. 그러니까 요식업은 SNS 매출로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을 네, 쿠팡, 요기요, 배민 이런 거를 다 저희가 끌고 옵니다.
아, 쿠팡이라든가 그런.
그래서 그런 부분이 경리나라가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갖고 와가지고 저희가 다 데이터 취합을 하고 다 회계전표 만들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경리나라는 생활도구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늘 일상에서 갖고 다니는 경리나라는 저희가 주로 많이 쓰고요.
회사 운영의 생활 도구 같은 그런 프로그램.
그렇죠. 예. 그래서 언제나 가까이 있어야 되고 언제나 내가 확인해야 되는 그런 생활 도구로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거래처 관리부터 대금이체 업무까지 한방에. 경리나라.